현대차증권에서만 만나보는 리포트, 현포트. 오늘의 주제는 LX세미콘입니다. 동사의 24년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30% 성장하였으며 25년에도 18% 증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. 스몰 DDI는 모바일 향해서 최종 고객사의 중저가 스마트폰 라인업 확대로 인해 계절성 영향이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하며, large DDI에서 TV, IT향 매출은 관세 부과 전 선제적 패널 재고 확보, 중국 IT 보조금 효과로 인한 소폭 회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25년 1분기 매출액은 4,440억 원, 영업이익 400억 원을 제시합니다. 중국발 IT 수요 회복, 모바일 내 물량 바닥을 다졌기 때문에 증익 기조를 이어갈 것으로 판단하여 매수 의견 및 목표 주가 8만 원을 제시합니다.
현대차증권 내일의 차이.